자, 양팀의 일 쿼터 경기 시작됐습니다. 베럼 선수가 아예 <laughs> 지금 뛸 생각을 못하고.
했고요. 외곽에서 슛 하나죠.
네. 자, 던집니다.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자, 문태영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아, 네.
유연하죠. 알렉산더가 들어갔는데 못 줬습니다. 조상현, 자, 수비 타이트하죠. 열렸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아하, 네.
두 점 슛.
지금 스, 스위치 상황에서의 수비 시키는 엘지입니다.
네. 자, 문태영 레이업 성공.
하하, 네. 개인기 하나만큼 정말 대단한 선수예요.
이거, 네. 자, 기승호. 기승호가, 어우, 네, 기승호.
아, 네, 좋네요.
알렉산더, 조상현. 자, 좌중간 석점 들어갑니다.
아, 네.
조상현.
자, 이 조상현 선수까지 터지면 상당히 엘지가,
자, 기승호 빠르게 들어와서 레이업 성공.
아하, 네. 기가 막히네요, 기승호.
엘지 세이커스입니다. 문태영. 자, 던집니다.
네.
성공.
역시 어려울 때 문태영 선수 나서주네요.
문태영. 네, 드라이빙 레이업 탭슛 들어갑니다.
아, 네.
알렉산더.
역시 높이 힘은 이래서 오늘 전영 선수가 미스가 많이 나와요.
던집니다. 변현수 성공. 변현수의 득점 성공. 자, 알렉산더. 아, 한정원의 석점 성공.
아, 네. 그렇죠. 한정원 선수도 역시 외곽이 있는 선수거든요.
네. 바운스 패스 연결 한정원 노골 알렉산더. 알렉산더의 슛 성공.
아, 네.
아, 이게 전영수와 한정원 지금 창원 엘지 세이커스의 공격으로 삼 쿼터 경기 시작됐습니다. 장면의 변현수 칠 초 남겨두고 변현수의 점프슛.
아, 깨끗하네요.
네. 연결 변현수, 변현수의 레이업 성공.
그렇습니다.
그쪽 힘이 좋아졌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문태영. 빼줍니다. 김용우가 들어가면서 자, 어렵게 던지는데 들어갔습니다.
아하, 네.
김용우. 자, 이현준 레이업 성공. 자, 기승호의 득점 성공. 감독들이 이제 알렉산더에게 오른쪽으로 빼줍니다. 이현준 석점 확인. 자, 문태영의 점프슛 연결했습니다.
아하.
기승호. 자, 기승호. 어우, 네. 저럴 때 보면 지금 가는데 많이 덩크!
아하, 네.
자, 문태영의 덩크. 자, 김현중의 로페스 연결. 문태영의 슛 성공.
아, 네. 차분하게 잘 올라갔죠?
방경수까지 나와서 던집니다. 레이업 성공. 이렇게 되면 오늘 네, 사 대 칠십칠 창원 엘지가 승리를 결정짓습니다.
네, 뭐 사실상 뭐 세게 박았네요.
이천십 이천십일 현대모비스 프로농구 안양인삼공사와 창원 LGsakers 올 시즌 마지막 육 차전 맞대결 경기, 창원 LGsakers 승리를 거두면서 어, 올 시즌 원정 경기 연속 삼 연패의 사슬도 끊었고요. 리그 이 연패에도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네.
반면에 안양 한국인삼공사는 지금 홈에서 연속 이 연패 중이었는데 삼 연패가 됐어요.
그렇습니다.